표적을 삼는 거예요. 이따 설명할게요. 또 세분화하는 거예요. 아, 주어가 두 개라는 거예요. 주어가 두 개예요. 표적을 삼고 세분화하면 요거요. of랑 importance를 뭐라고 번역해놨어요? 중요한 거죠. 최고로 뭐하다? 중요하다. 누구한테? 미디어의 전략에. 이제 됐어요. 누가 저걸 쓴대요? 이 두 개를? 일 번과 이 번 주어를 누가 쓴대요? 미디어가 쓴대요. 매체가 쓴다고요. 매체. 매체 전략이라고요. 됐죠? 그러면 숫자가 증가하는지 감소하는지는 이따 얘기하자고요. 미디어의 채널이라는 건 티비 채널 숫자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티비 채널의 숫자와 수단에, 수단이 뭐 했다고요? 증가한 거죠. 증가. 그 다음 두 번째 주어. 그러면 채널의 숫자가 뭐 하면? 증가하면 결과적으로 consequent, 결과적으로 일어나는 뭐가 생겨나죠? 분열이 나눠지는 게 생기죠. 뭐에? 미디어의 시청자라고 합시다. 시청자. 요렇게 돼서 동사가 이렇게 생겨난 거예요. mean의 주어가 increase랑 fragmentation이에요. 됐죠? 이 두 개는 소비자라고 하는 소비자 이렇게 이렇게 번역하는 걸 봐봐요. 표적 소비자 그룹입니다. 그럼 정리 좀 해볼게. 표적 소비자 그룹이 뭐냐면 지금 매체 이야기하는 거라고. 이해가 됐죠? 매체 시청자 얘기하는 거야. 그러면 타겟 소비자는 시청자 그룹이 되겠지. 그러면 우리 시, 그, 티비 채널이 다 분리가 돼 있다고. 낚시 채널, 골프 채널, 승마 채널, 공부 채널 다 분리가 돼 있다고. 그럼 이걸 보는 사람을 뭐라고 해줄까? 각각을 각각을 보는 사람을 뭐라고 해주면 돼? 표적 소비자 집단이라고 하면 되는 거야. 이해가 되겠지? 이 소비자 집단은 두 개 다 일 번 더 뭐 해졌고 쉬워지기도 했고 더 뭐 해지기도 했어. 어려워지기도 했어. To reach 뭐 하는데? 얻는데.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말이야. 채널 수가 막 나눠지고 있다 보니까 자, 소비 야, 얘네들 야, 이거 뭐 교육 소비자 얻기가 좀 쉬운데? 막 여기 다 모이겠지, 이걸로 만들면 이렇게 쉬워지기도 했고 아니면 또 뭐 해지기도 했다. 어려워지기도 했다라는 거야. 말이 약간 어폐가 있지. 모순되지. 갑자기 얻기 쉽다가 얻기 어렵대. 그러면 니네가 상식적으로 글을 이렇게 썼으면 쉬운 이유 적고 어려운 이유 적으면 되겠지. 한 중간쯤에 그러나 또한 어렵다 찾아볼래?
있어요.
그러나 찾았어? 찾았지? Both 찾았지? 아, but 찾았지? 그 다음에 더 어렵다 어디서? 또한 더 difficult 뭐하다? 어렵다야. 그러면 상식적으로 여기까지는 쉬운 이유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 뭐? 어려운 이야기 하겠지? 그럼 그렇게 나눠진다고 보면 돼. 이런 문제를 보면 우리 에이비씨로 보통 내지 않드나? 그렇지?
아이고야.
에이비씨 뭐 이런 식으로 어디쯤에 또 나누지 않드나? 그렇죠? 이렇게 해줬다. 그럼 일단 얻기 쉬운 이유 좀 보자. 이유. 첫 번째. 그들은 그들은 더 쉬워졌다. 뭐 하는 데 있어서? 얻는 데 쉬워졌다. 얻기에 쉬워졌다. In the sense that이라고 아예 그냥 암기를 좀 해줄래? That 이하라는 점에서 우리 암기 좀 해줄래? That 이하라는 점에서. 얘는 접속사 that이야. 당연히 접속사야. 여기서는 audience를 시청자라고 그냥 번역을 할게. 소비자랑 시청자는 같은 말이야. 이 단어랑 이 단어는 같은 말이야. 의미상으로. 어, 시청자들은 시청자들이 fragmented into야. 아, 깜짝이야. Fragmented into니까 분형이 아니라 분열되다야. 나누어지다라는 뜻이야. Have 피피야. 나누어졌어. 나누어졌어. 관심 그룹인데 여기 특정한 그룹들로 A, B, C로 다 나눠졌으면 이 그룹이 넓은 범위로 나눈 거야? 좁은 범위로 나눈 거야? 선생님이 지금. 다 하나하나 나눴어. 낚시, 승마, 등산 다 나눴어. 범위가 어때? 좁지? 좁은 범위가 맞은 거야. 그래서. 좁은 관심 그룹으로 분열돼 버렸어. 얘가 동사다. 주격이다. 선행사가 그룹이다. 관심 범위. 이 좁은 관심 범위는 범위는 by 앞엔 피피야. 봉사되어진다. 봉사된다는 말이 뭐야? 제공받는다는 말이야. 그래서 좁은 관심 그룹의 이 소비자들이 제공을 받는다고. 누구에 의해서? 수천 개의 전문, 특별한 관심을 전문적인 잡지나 티비 채널에 의해서 뭐 한다고? 그 티비 프로그램 제공 뭐 한다고? 받는다고. 이해가 된 거야? 여기까지 이해됐어? 오케이. 자, 한마디로 어떻게 돼 있기 때문에 분열됐다는 것은 나누어졌다는 말이야. 나누어졌으니까 쉬워졌다고. 여기까지 하고 넘어갈게. 전문적인 방송사가 생겼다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만약에 광고하는 사람, 자, 주어가 바뀌었어. 이 시청자, 이 A 프로그램부터 각각의 프로그램들이, 이 프로그램들이 시청자를 다 갖고 있어. 그치? 그러면 얘가 낚시라고 치면 낚시 광고하고 싶은 사람 어디 있다 광고하면 돼? 여기? 아니잖아. 여기다 광고하면 되는 거잖아.
적어봐야지.
오케이?
이렇게 하면 되는 거잖아. 그 다음에 얘는 등산이면 이 등산용품 여기다 광고하면 되는 거잖아. 맞지? 나, 다 나눠줬으니까. 그럼 광고업자들이 원한다면 reach, 도달하기에. say는 예를 들면이야. say가 혼자 있으면 예를 들면이다. 혼자 있잖아. 쉼표 say 쉼표잖아. say 혼자 있는 거잖아. 혼자. 이해됐지? 예를 들면이야. 예를 들면 누구에게 도달하고 싶은 거야? 광고업자가
피시.
송어 낚시꾼들 또는 스포츠 광들 또는 티비 팬들에게 나눠지길 원한다면 이렇게 된 거야. 도달하기 원한다면. 그러면 이 광고업자들은 이 프로그램 가면 돼. 이거 드라마. 얘 낚시였지. 얘 스포츠카. 그럼 여기에다 광고하면 되는 거야. 이렇게.
네.
맞지?
네.
근데 전기장판. 어. 전기장판 이제 파는 사람 어디다 광고해야 돼?
전기장 방송하는 데서 파는
없어.
만들어.
만들어? 시청자가 없네.
알고리즘.
에이, 어렵다라는 거 지금 얘기하려고 하는 거. 오케이? 아직 안 끝났어. 하긴 원한다면 뭐가 있어서 쉽다 그랬지? 특별한 출판물은 잡지야. 특별한 출판물과 티비 프로그램이 있는 거지?
예.
are이 동사다. 이제 주격관계대명사 대충 할게. 선행사 쇼야. 얘네들은 안 좋은 수단이야, 좋은 수단이야, 현재까지는. 이 프로그램에다 각각 하면 돼. 낚시는 낚시용품.
좋아.
좋은 거지? 그럼 나쁜 수단이야, 좋은 수단이야?
좋.
좋은 수단을 뭐라 그래? 이상적인 수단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괜찮지?
네.
어. 자, 뭐 하는, 뭐 하기 위해서 타겟팅, 목표로 삼는 데 있어서. 그렇게 어떻게 나누어졌다고?
이렇게.
좁게 나누어진 시청자라 그랬지? 시청자를 뭐 삼을 수 있으니까 표적 삼을 수 있는 이상적인 뭐가 된다? 수단이 된다는 거야. 잘 따라왔니 여기까지?
예.
자, 이제 마무리 짓자. 이거 이해했으면 오늘 어려운 거 다 끝난 거야.
와, 와, 와.
그런데 소비자 그룹들은 소비자 그룹들은 시청자 그룹들은 더 어려워.
어려워.
뭐 하는데? 도달하는데. 누구? 광고업자들이 어렵다고. 소비자들이 어렵다는 말이 아니야. 광고하는 사람들 입장에서 어렵다는 이야기야. 이 소비자에게 도달하는 게 쉽다고 어렵다고?
어려워.
어렵다고. 광고업자 얘기하는 거야. 에이전시를 그래서 뭐라고 적어놓은 거야? 광고업자가 어렵다는 거지 소비자가 어렵다는 말이 아니야. 오케이? 왜냐하면 광고업자들은 have difficulty, 뭐를 갖고 있어? 어려움을 갖고 있지? 뭐 하는데 어렵다고? 얘 시청자를 이야기하는 거야. 시청자를 뭐 하는데 어렵다고? 분류하는 게 어려워. 아까 선생님이 뭐라 했지? 전기장판 어디다 분류할 건데?
그치? 이 프로그램 C, D 프로그램 없어. 광, 이, 이, 얘 전기장판 업자들 갖다가 지금 시장에 갖다 팔판이야, 지금. 분류가 어렵다고, 분류가.
분류가 어렵.
분류. 시청자들을 어디? 목표 그룹에. 타겟 목표 그룹을 분류하는데 어려워. Are이 동사야, 주격관계대명사야, 선행사가 목표 그룹이야. 이 목표 그룹들은 충분히 뭐해? 커. 뭐 할 정도로? 운용할 수 있을 정도. 운용하는 데라고 해. 뭐뭐 하는데. 일반 광고주들이야. 일반 광고하려는 사람. 평범한. 평범한 일반 광고업자들이 운용하는데 너무 뭐의 규모가 크다고. 큰 목표 그룹으로 나누기가 어렵다고. 이해가 되겠지? 그럼 광고업자들이 아, 낚시하는 사람들이 전기가 필요한가? 그러면 이 사람들을 또 나눠야 되는데 분류를. 아, 이게 분류를 못 하겠네? 이거라고 지금. 이해가 됐어? 그럼 요 낚시하는 사람, 스포츠 하는 사람, 뭐 드라마 좋아하는 사람들을 또 나누어서 다시 또 분류를 해야 돼. 누구 팔려면? 전기를 팔려면 또 분류를 다시 해야 되는데 이게 쉬워 어려워? 어렵다고 그 말이야. 여기까지 잘 따라왔어? 일반적인 광고업자들이 사용할 수 있을 만큼 충분히 큰 목표 그룹으로 나눌 수 있다 없다? 분류하는데 어렵다. 그래서 어렵다. Being, being 할 수 있는 것 동명사 주어야. is의 주어가 이 being부터야. Being부터 여기까지 끝난 거야. Fisherman까지. 송어 낚시꾼들을 목표로 삼을 수 있다라는 하는 것. 다시 송어 낚시꾼들을 목표로 삼을 수 있는 것은 뒤에 거부터. 만약에 네가 판다면, 낚시 도구를 판다면 쓸모가 있어 없어?
있지.
있지. 그렇게 하면 맞는 거야. 다시 만약에 여러분들이 뭐 한다면, 뭐 할 수 있다면, 낚시 도구를 뭐 한다면, 판다면 송어 낚시꾼들을 목표로 삼는다는 것은 맞아 틀려?
팔 수.
맞았어. 유용하다고. 네. 자, 뭘 팔아야 돼? A. 낚시 도구를 팔아야 돼. 그치? 낚시 도구를 팔아야 돼. 근데 이건 유용한데 뭐는 아니야. 일반적으로 빨리 움직이는 소비재. 소비재를 판매하기 위해서는 유용해 안 유용해?
아니요.
안 유용하다. 그럼 어떻게 병렬하면 돼? 일 번, 이 번 병렬인 거예요. 이렇게. 여기에는 쓸모가 있지만 여기는 쓸모가 있어 없어?
없어.
없어. require가 동사, 주격관계대명사, 선행사는 일반 제품. 일반 소비재를 판매하는 데는 필요해. 뭐 다양한 목표 그룹이 필요해 라는 거죠. 화장지. 화장지 같은 경우에는 다양한 이 판매량이 필요하지? 판매 수단이. 얘를 필요로 하는 일반 소비재에는 적절하지 않아. 왜? 낚시꾼한테 하는 거야. 여기까지 정리됐지? 이제 마무리하자. 끝이야.
비록 비록 송어 낚시꾼은 송어 낚시꾼은 have 가지고 있어. 다른 소비재를 가지고 있어. 역시 낚시꾼이 낚시용품만 필요한 거 아니잖아. 라면도 필요하잖아. 그치? 그래서 일반적인 소비에 일반적인 소비재에 대한 관심을 갖고는 있지만 갖고 있지만 끊어봐. 이렇게 해서 선행사로. 몇 가지 취미로? 한 가지 취미. 딱 몇 취미? 한 취미. 한 취미의 욕구를 충족하고 있는 매체 도구는 매체 도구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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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부분의 광고업자들에게 쓸모가 있어, 없어? 없지. 다시 한 번만. 한 가지 취미의 욕구를 만족시키는 매체 수단은 이거 대부분의 시, 광고업자들에게는 쓸모가 있어, 없어? 없어. 그러니까 얘는 of랑 use는 유용한 건데 제한 없이 유용해, 제한이 있는 상태로 유용해, 한계가 있는 상태로 유용하겠지. 한 가지 취미의 욕구를 만족시키는 매체 수단이라고 하는 것은 대부분의 광고업자들에게는 쓸모가 없어. 쓸모가 없다를 뭐야? 제한이 있는 상태로만 of use, 유용해 라는 뜻이 되는 거야. 여기까지 내용 정리됐어? 오케이. 자, 쉬운 이유는 뭐라고? 분열되어 있어서. 어려운 이유는 뭐라고? 분류할 수가 없어서 이 말이었던 거야.